준비되면 말, 말해준대. 저희가 먼저 막을게 이번에. 온다. 뒤로 빼, 뒤로 빼. 온다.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 Knight, knight, knight. 신발. 빠 삼 초 뒤 볼게. 삼, 이, 일. Now. 여기. Knight 뺐다. 막아줘야 돼. 막아줘야 돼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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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 우리 뭐 마일테야? 우리 마일천이야? 막아줘야 돼. 막아줘야 돼. 안쪽으로 빠져. 안쪽으로 쑥 빠지면서. 안쪽으로 빠지면서.
야, 들어온다.
막아줘. 막아줘.
막았어. 막았어.
막아줘.
막았어. 이번 턴 막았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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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막았어.
여기가 더 빨리 돌 거야. 여기가 더 빨리 돌 거야.
탱크요. 어쌔신 돌렸어요.
여기가 더 빨리 돌 거야. 얘네 assassin 돌렸다. 바로 올 거야. 준비해. 우리 삼 초 뒤 볼게. 삼, 이, 일, now. 여기.
이제 얘네 턴 바로 생각하자.
이거 안 돼?
아,
예, 온다. 우리 우리 싸우 우리 north east로 빠질게. North east로 빠질게. 왔던 길로 빠질게. 왔던 길로 빠질게. 왔던 길로 빠질게. 왔던 길로 빠질게. 뒤에 살려줘. 뒤에 heal up 해주면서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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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봐주면서 뒤에 봐주면서.
괜찮아, 괜찮아. 나가면 돼. 나가면 돼. 나가면 돼.
North east 빠져. North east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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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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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빠져 쭉쭉 빠져.
나가면 돼. 나가면 돼. 얘는 나이트 썼다. 얘네 턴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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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얘네 판 빠졌다. 우리 신발 쓰고 들어갈게. 신발 쓰고 안쪽 끝 안쪽 쭉 볼 거야. 안쪽 끝에 첫라인 볼 거야. 안쪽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. 오, 사, 삼, 이, 일.
막았어.
Now 여기 돌돌이가 healer 다 묶었다. Healer 다 묶었다. 터트려줘.
는 이건 이겼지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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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또또니 터트렸어. Nice. 얘 올 거야. 얘네 올 거야.
이거 north east 턴으로 더 빠져나가.
얘네 올 거야.
더 빠져나가.
얘네 올 거야.
더 빠져.
얘 healer 한
더
얘네 올
명임.
빠져.
H 한 명이야 얘네 healer.
더 빠져나와. 더 빠져나와. 더 빠져나와줘. 얘 north east 빠져나와.
한번
North east 빠져나와줘. 빠져나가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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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rth east로 choke 쪽으로. 여러분들 choke 쪽으로. Choke 쪽으로 살짝 빠 살짝 빨아봐. Choke 쪽으로 빨아봐. Choke 쪽으로 빨아봐. Choke 쪽 빨아봐. 빨아봐. 안 돼, 안 돼? 그러면 우리 안쪽 볼게. 안쪽. 오, 사, 삼, 이, 일, now. 여기. 아이씨. 와, 터트리기 터트렸는데. 여기 공합이 왜 안 오지? 일단 우리 이십 초야.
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막았어. 막았어.
괜찮아. 심판관 썼어.
어, 막았어.
Nice, nice, nice.
막았어. 막았어.
Nice. 우리 안쪽으로 들어와, 안쪽으로 들어와, 안쪽으로 들어와, 안쪽으로 들어와, 안쪽으로 들어와, 안쪽으로 들어와, 안쪽으로 들어와. 쭉 들어와, 쭉 들어와, 쭉 들어와. 쭉 들어와서 choke 쪽 볼 거야. 쭉 들어와서 choke.
반밀로 치고 반밀로 가자. 반밀로 가자.
바밀로 로잉 바밀로 로잉.
오, 사, 삼, 이, 일, now. 여기. 다 묶었다.
나이스. 얘네 턴 오 초 안에 와요.
얘네 더 올 거야. 준비해야 돼. 준비해야 돼. 우리 빠질게, 빠질게.
우리 어디로 갈 거임?
빨린다, 빨린다, 빠진다. 빠져, 빠져, 빠져. 우리 왔, 우리 처음, 처음 했던 대로 빠져. 처음 했던 대로 빠져. 괜찮아. 주디 깔아놨어. Heal up, heal up. 주디 깔아놨어. Heal up. Nice, nice, nice.
얘네 턴 끝났어. 막았어. 막았어.
얘도 끝났어.
막았어.
끝났어. 얘 쪽 안쪽에 브롤링.
어 윌로우님 봐도 돼. 윌로우님 봐도 돼.
일로니 봐. 일로니 확인. 오, 오, 삼.
윌로님 헬리온 없어? 윌로 헬리온 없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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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볼게. 다시 볼게. 다시 볼게. 일로니 확인. 삼 초 뒤 볼게. 삼, 삼, 이, 일. Now. 아, 윌로니 말고 윌로니 죄송.
괜찮아. 퍼졌어.
신발이 빠져갖고. 이렇게 피 체크 안 되나?
그대로 봐도 돼요. 샤콜로 터뜨려. 샤콜로 터뜨려 그냥.
이렇게 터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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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뜨려. 뒤 포트 지금 터뜨려.
윌로님 이거 퍼졌어요?
Nice, nice, nice.
퍼졌어? 윌로 퍼졌어?
<coughs> 계속 brawling, 계속 brawling, 계속 따라가, 계속 따라가, 계속 따라가, 계속 따라가. 삼 초 뒤 볼까? 삼, 이, 우리 안쪽 거, 우리 안쪽 거 볼 거야? 우리 안쪽 거. 삼, 이, 일, now. 여기. 어, 뒤에 거 잡아, 뒤에 거 잡아, 뒤에 거 잡아. 소드님 죽여, 소드님 죽여. 거기 없어, 거기 없어. 소드님이 다 아니에요, 이거?